아이, 짠하자.
맛이 문제가 아니야.
아예 탄산이?
야, 여기 이거 나오고. 야! 자, 이거 봐, 봐, 이거. 지금이다!
드디어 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
저거 아니야 저거?
심창수고요. 오늘
외화 예금 거래?
출금해야지, 출금.
출금?
응.
야 잠깐 아니야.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뭐야 방금 뭐 안 된다는데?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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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거절했는데?
뭐가 거절이야?
토스카 토스카 되는 거 맞아?
됐잖아 여기.
어디?
어? 토스 없네.
車内はデッキを含めまして全車両禁煙です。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
이 묘한 일본. <laughs>
알려준 거 써볼게.
와. 와.
지린다.
근데 나 너 핸드폰으로.
나 먼저 올려봐 볼게.
단면이 우와. 와, 단면 이렇습니다. 근데 창수야, 여기 내 자리인데 너가 올리면은.
너 가운데 해.
알았어.
대장이잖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이렇게 덜 익은 부분을 구워서 먹는 음식입니다. 와우. 와.
이건 곤약이냐? 와, 이거 이거 뭐야?
레전드네.
이거는 뭐냐?
뭐야 이거?
연어 아니냐? 명란인가?
와사비만 이렇게 얹어서.
얘는 뭐지?
와.
야 씨발 뭐가 뭔지야? 너무 많이
엄청 부드럽다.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
어. 야, 너무 맛있는데? 밥도 약간 일본식.
음.
음. 너무 맛있어.
야, 맛집 잘 찾았다 이거.
인정.
이런 양파 소스에도 찍어서. 아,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이게 안 갔었어.
자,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먹었습니다. 진짜 맛집입니다. 특히 이, 이 소스 뭔지 모르겠는데 이 양파 소스 미쳤습니다. 진짜 와, 와 진짜 대단합니다. 와우.
차야 너 태그해서 올려도 되냐?
가부키초입니다. 어... 와. 지금 세트 메뉴 중에 하나인 덮밥이 나왔습니다. 와우. 이게 라멘까지 다 나온 완성체 세트 모습입니다. 와우. 음. 생강 맛이 좀 진하다. 음, 음, 생강 맛이 있어. 야, 국물이 지리네. 그다음에 이제 와. 음. 야, 이거 너무 맛있어. 대박이야. 차슈 이거.
뭐 크래플 먹을 거야?
어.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뭔가 가, 간혹 생강향이 너무 나요.
<laughs> 생강 못 먹는 분들은 여기 오면 조금 힘들어하겠다라는 생각. 이상입니다.
해리포터 가봐.
해리포터 나 진짜 고민이야.
가봐.
가자고? 오늘 밤에 예매하자.
응. 야, 나 그러니까 야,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나 여기 조용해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우리밖에 없다.
솔직히 나 티비도 꺼달라고 싶어.
근데 사장님이 너무 심심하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 너 일본 왔으면 아시죠?
탄산이 단 일도 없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 나 맥주 시켜야겠다. 맥주 말고 다른 술은 없나? 센 거.
나도 모르겠어.
아, 나 오늘 잠을 못 자서.
와,
와. 야, 근데 하이볼 아까 있었는데?
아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
아, 맥, 맥주나 마실까?
야 진짜 부드럽다.
맥주 마셔야겠다. 야, 나 잠 한.
음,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아, 이거 이 점 이 킬로미터야 돼.
이 점 이 킬로미터야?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이 점 이 킬로미터 걸어갈까?
이번 여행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실내 어트랙션 위주로 여행 계획을 짰습니다. 해리포터 스튜디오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아, 아, 아.
어, 시원하다.
어, 좋아. 와우. 오. 확실한 건 스케일이 큰 건 확실하다. <laughs> 잔망장수. 오늘의 오오티디 링거티 삼 박. 야야야야. 야.
나 다른
오. 이게 지금 영상이 안 담긴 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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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여, 나.
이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진짜 영화처럼. 이 아시죠? 여러분들 막 소리 지르는 거. 아, 아, 아. 자, 불의 잔 이벤트 지금 하고 있죠. 이게 이벤트의 전부인지 모르겠습니다. 오, 오. 어.
<laughs> 저분이 누구라고요? 데이나 화이트요? 네, 유에프씨 현 사장 데이나 화이트 분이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오셨습니다.
皆さん、心のカメラの準備はよろしいでしょうか。それではいきますよ。スリー、ツー、ワン。ホグワーツへようこそ。
오, 어우씨, 입학생들 더럽게 많네. 어, 오야, 오야, 이게, 오, 진짜 영화처럼. 와, 아마. 야, 여기서 애들이 밥 먹잖아. 오, 불의 잔. 야, 불의 잔 특집이라 불의 잔 해놨네. 어? 안녕하세요. 어이쿠야. 이렇게 이제 선생님들 계시고 불의 잔. 뭐라고?
이건 뭐 하는 거야?
이게 불의 잔이라고?
이게 불의 잔?
어, 여기 안에 이제 자기 이름을 적어서 넣으면 그 대회에 참가를 하게 돼.
응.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그, 그 막 파리 같은 거 날라다니고 그거 치는 거
어. 네. 불의 잔도 모르는 친구와 지금 불의 잔 <laughs> 이벤트로 왔습니다.
This Chalice of Champions, this vessel of victory, the Triwizard Cup!
오. 오. 얘 저거에 불의 잔 우승하면 주는 어.
저게? 그, 그 대회 아니야? 막 그 빗자루 타고 날아다니는 그 대회.
빗자루 타고 어. 아니.
야, 야, 이거 찍어야겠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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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좋아해. 쟤 움직인다. 해그리드 선생님. 그 키, 그리핀. 오. 여기 그 숲이네. 아니, 스케일 좋은 게 있고 약간 B급인 게 있고 A급이 있어.
야, 여긴 확실히 A급이야.
어, A급과 B급의 연속이야.
확실히.
<laughs> 어.
내가 봐봐, 언제 찍었지?
야, 시청자 여러분들 잘 찍었습니까?
찍었네.
이게 뭐라고?
나 혼자만 레벨업 그거 아니야?
<laughs> 나 혼자만 레벨업 처음 나온 빌런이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처음에 나온 빌런? 저희가 주석이랑 나오잖아 같이.
야, 아까부터 데이나 화이트부터 시작해서 나 혼자만 레벨업. 야, 좋습니다. 이 컵까지 기념품입니다. 야,
요거 요거.
무려 이천오백 원 컵까지 해서. 야, 한잔하겠습니다.
가져갈게.
예, 컵까지 가져가는 거야?
역시 달구만. 야, 근데 어
컵을 가져갈 거야?
응.
근데 유니버셜 거보다 맛있다. 덜 달아.
그때보다 좀 덜 다네.
어, 그때보단 덜 달아.
씨, 제로 아니야 이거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제로인 버터비어 제로.
요즘 다 제로로 나오잖아.
음, 이렇게 더 맛있습니다. 시부야로 넘어왔습니다.
백육. 봐봐, 이게 가격이 똑같은 게 아니라 백사십이고 백이십이고
시부야에서 일단 돈가스, 소울푸드
음.
이게 안
돈카츠, 그냥 항아리 밥을 줍니다. 빨리 열어줘.
어.
어? 나 이제 스몰 시켰는데,
쫄지 않아.
어, 어우, 어우, 이 육즙.
네.
야, 이거 열어봐. 와, 이렇게 항아리 밥이 나옵니다.
야, 저 나, 야, 나 밥 먼저 퍼도 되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익힘 정도는 이 정도 됩니다. 너무 부드럽다.
스파이시?
어, 아닌 것 같은데 그거는 색깔이. 양배추.
음, 음.
잡내.
어, 잡내가 없어. 와.
한국에 이 정도 하는 집 있겠지? 이 정도면? 우리 집 근처엔 없어 확실히. 자, 누룽지입니다. 와,
맛있겠다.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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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먹어줘. 빨리 먹어줘. 고소해? 깔끔 고소. 한국 음, 누룽지 맛.
누룽, 누룽지 맛.
한국인이 싫어하기 힘든 맛이죠. 가자, 섞여라. 와우. 르세라핌. 뭐야? 파워스토어가 맞아? 그냥 이런 굿즈 같은 거. 티셔츠 굿즈. 야, 너 제 옆에 가서 서봐.
Yes, we are.
<laughs> 너가 이겼어, 너가 이겼어.
내가
어, 너가 이겼어.
이게 나야.
<laughs> 와우. 저희는 지금 하라주쿠에 왔고 로스트 비프를 먹으러 왔습니다. 콜라. 와우. 와, 너무 귀여워, 콜라. 와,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음, 음, 고기가 생각보다 많아.
그거 많다니까?
이렇게 안에도 있네. 음.
에프엠씨고 이게 와사비.
와사비 맛이 전혀 안 나는데?
산 와사비래. 와사비 냄새는 좋대는데? 냄새 많이 나는데?
확실히 한국에는 없는 맛이야.
응.
확실히 없는 맛이야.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
어, 난생 처음 먹어가지고 이게 무슨 고기라고 표현을 못하겠네. 샤브샤브 생으로 먹는 느낌인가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형.
특별한 도쿄에서만 먹을 수 있는 한국에서 못 먹는 음식 먹고 싶다 하면 여기 추천합니다. 와, 아, 좋아. 아, 느끼하다. 총각김치.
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어, 김치 얹어서 먹고 싶다 진짜. 와, 이건 느끼해.
파김치, 파김치.
어? 동치미 국물.
음.
에.
빨간 거, 빨간 거.
와. 아. 아.
올라가면 쭉 가면
자, 김창수 리액션 실력 보자.
자, 자,
전문하사 국민대 자동차학과.
빵도 한번 먹어볼까?
빵 한번 씹어봐. 자, 저희 또 먹으러 왔습니다. 몬자야키입니다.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돈을 받진 않겠지?
어?
좀, 좀 신기한 맛 나지 않아? 약간 크렘파스?
야, 맥주에서 약간 과일향 난다 그래야 되나? 이게 뭐지? 소라치 맥주를 시켰는데 약간 과일향?
좀 이질적인 맛이
어, 우리가 먹던 맛이 아니야. 이질적인 맛이 납니다. 몬자야키 도착했습니다. 오코노미야키랑 다르게 밀가루로 한 게 아니라 저 육수로 이렇게 철판에서 직접 구워주시는 음식입니다. 와우.
이게 대부분이야.
와, 저희가 야키소바도 시켰습니다. 몬자야키 다 먹고 소바도 이제 철판 위에 올려 먹겠습니다.
응?
난생 처음 먹어본 맛인데. 나 시, 신기한 경험 많이 하네.
근데 존나 맛있긴 해.
오코노미야키인데? 안 다는 오코노미야키? 아, 이 명란 알 맛있다. 비주얼은 진짜 안 좋은데 아, 맛이 대박이네.
가져가.
축배를 듭시다.
이거, 이거 먹고 이거까지 다 먹게? 차라리 이걸 말고 얘를 두 개 시켰으면 그래도
자, 야키소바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것도 맛은 봐야지 그래도.
괜찮았어. 야키소바?
맨날 유에프오만 먹을 수 없잖아.
어, 아니, 숟갈로 퍼먹어야 돼. 무조건 숟갈로. 이렇게 누룽지 같은 거를, 와, 이 몬자야키가 점점 익으면서 이 누룽지가 생기는데 이 누룽지가 진짜 맛있습니다.
야, 개지린데 여기? 예.
와, 아, 너무 맛있다. 숟갈로 퍼먹어야 돼, 무조건.
음.
가자, 가자. 몬자야키 맛있는데? 몬자야키 맛있습니다. 자, 일본 야경을 보러 저희가 도쿄 도청에 왔습니다.
야, 저기 빅벤도 있네.
오, 이게 진짜 어떻게 영상에 담아드려야 될지. 대충 뭐 이런 view로 보입니다. 도쿄의 유명한 것들은 다 엔간한 각도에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이틀차 일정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가는 길이고, 마지막은 일본 최고의 맛집인 편의점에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